사실 몇 초밖에 안 남은 것도 알고 있었고 앞에 빈 공간이 있어서 그냥 들어갔는데 그게 또 득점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다행입니다.
<laughs> 그 득점했을 때 어떠셨어요?
좋아요. 그냥 눈물이 그냥 <laughs> 계속.
<laughs>
남자 챔피언부 결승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북 오비팀 김주동입니다.
네, 저는 전북 오비 감독직 맡고 있는 문경주라고 합니다. 저희 전북 오비팀은 일 위 중 그리고 전북 제일고를 졸업한 모교 출신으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저희는
그 주동 선수께서는 언제까지 선수 생활 하셨었는지.
저는 초등학교 때 시작해서 대학교 사 학년 때까지 하고 그만뒀었습니다. 송악초등학교요.
송화초등학교, 이 송화초등학교.
전북 이리 송악초등학교 코치하고 있습니다.
아, 경기 중에 막 상대편 선수들이랑 그냥 웃고 떠들면서 좀 편하게 게임을 하시는 것 같던데 그런 엘리트 때 대회 치르는 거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네. 완전 상반된 분위기죠.
<laughs>
상, 원래 상대팀이었으면은 쳐다도 안 보고 경기 끝나면 이제 이러는데 생활체육이다 보니까 오랜만에 만나는 이제 선수들이니까 다들 반가워서 그냥 이렇게 계속 <laughs> 대화하게 되고 말이 걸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생체를 나오면서 좀 많이 다치는 케이스이기도 한데 이번 시합도 지금 첫 경기를 뛰다가 지금 <laughs> 발목을 좀 심하게 접질러서 경기를 마무리는 못했지만 꼭 성적이 나고 안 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즐겁게 게임 뛰고 안 다치고 무사히 집에 귀가하는 게 가장 큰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코치님도 경기 뛰시나요?
예, 저도 뛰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도자만 하시는 줄 알고.
아, 저가 그거죠. 감독, 코치, 선수 다 하고 있는 그런 거죠, 지금.
아,
플레잉 코치.
네.
아.
우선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해서 좋고요. 다쳤지만 <laughs> 형이도 다쳤지만 그래도 일 일 해서 정말 고생했다고. 화이팅! 전북 화이팅!
올해 지금 벌써 우승만 저희가 두 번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시월, 십일월에 있는 그 시합도 성적에 대한 압박보다 그때 또 다 같이 모여서 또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년 이렇게 참석해주고 같이 나와서 운동도 해주고 하는 후배들한테 항상 뭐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팀의 경기는 구 대 팔로 상암고 오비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저희 팀은 이제 고등학교 학교 스포츠 클럽을 시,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핸드볼을 하게 됐고, 정준영 선생님이라고 고등학교 선생님이 훌륭하게 저희를 가르쳐 주신 덕분에 각자 사회생활하고 대학생활 하면서도 대회 때만 이렇게 핸드볼 핑계로 만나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럼 따로 직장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laughs> 잠시만. 어, 저는 동탄에서 필라테스 센터를 하나 운영하고 있어서 네, 그리고 뭐 대학원 다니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저는 그냥 상명대학교 삼 학년 학생입니다.
저희가 많이 연습을 못하고 대회를 나오다 보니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오랜만에 엄청 재밌는 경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한 시간 뛰겠다고 여덟 시간 달려서 왔는데 그만큼 결과도 얻어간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후회 없이 하고 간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에 득점 어느 선수가 하셨죠?
언니, 지수 언니.
자, 그 지수 선수 마지막에 딱 득점하셨잖아요.
네.
그때 어떠셨는지?
사실 몇 초밖에 안 남은 것도 알고 있었고 앞에 빈 공간이 있어서 그냥 들어갔는데 그게 또 득점으로 연결이 돼가지고 다행입니다.
<laughs> 그 득점했을 때 어떠셨어요?
좋아요.
그냥 눈물이 그냥 계속.
<laughs>
상암고 forever 이러면.
준현쌤 고등학교 때부터 믿고 따라서 이렇게 열심히 경기해줘서 너무 고마워. 준현쌤 forever 상암고 화이팅! 네, 이렇게 어렵게 팀 경기 뛰어줘서 고맙고 준현쌤 forever 상암고!
우승했다!
끝까지 안 맞네.
감사합니다.